안녕하십니까, 훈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운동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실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은 정말 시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여건이 되지 않아 집에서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해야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최소한의 운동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운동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오늘도 12분 동안 최대한 많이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힌두 푸시업, 일명 밀어올리기 10개, 두 번째는 와이드 스쿼트 20개, 세 번째는 side foot touch crunch 20개, 네 번째는 good morning extension 10개입니다. 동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힌두 푸시업은 유도를 배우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운동 자세인데요. 엎드려서 엉덩이를 높이 든 상태에서 가슴부터 바닥으로 내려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가슴을 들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어려우시기 때문에 그냥 팔굽혀펴기를 하거나 무릎을 대고 하는 팔굽혀펴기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와이드 스쿼트는 기본 스쿼트보다 발 넓이를 반보 정도 더 넓게 벌려서 수행하는 스쿼트입니다. 발은 넓게 벌리되 여전히 무릎은 발끝 방향을 향하고 밖으로 넓게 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엉덩이는 당연히 뒤로 빼면서 무릎보다 낮게 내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side foot touch crunch입니다. 이 동작은 누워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머리와 어깨를 바닥에서 띱니다. 그리고 손으로 발을 터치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쪽 방향씩 번갈아 가면서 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동작인 good morning extension입니다. 이 동작은 여러 가지 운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하는 동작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허리를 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릎은 살짝만 굽혀서 허벅지 뒤쪽 근육을 늘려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체는 머리 뒤로, 그러니까 손은 머리 뒤로 가볍게 올려주시고 팔꿈치는 밖으로 벌려줘서 등을 완전히 쪼우고 그리고 가슴은 완전히 스트레칭을 해준 상태로 수행을 하시면 훨씬 더 운동이 잘 되십니다. 그리고 배에 힘을 줘서 허리가 너무 많이 꺾이지 않게 주의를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힌두 푸시업 10개, 두 번째는 와이드 스쿼트 20개, 세 번째는 side foot touch crunch 20개, 그리고 good morning extension 10개, 다시 힌두 푸시업 10개, 요렇게 12분 동안 최대한 많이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개수보다는 자세에 집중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는 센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안녕.
Smoking haze through the back door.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Rolling up, smoking haze for days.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Rolling up, smoking haze through the back door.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Rolling up.